Hi, my name is Jamin Park. We have also a very special guest who will be joining us today. You know this guy? Superpower baby, LUN eight 타쿠마 나와주세요. Oh yeah, oh yeah. Uh.
What am I supposed to do? I can stay away from you. It's kinda like you got a superpower.
아, 여기가 에스케이엘이라고 그 한국의 중소기업들, 네, 스포츠 쪽의 기업들의 이 전시관 같은 곳이에요.
네. 에스케이엘. 중소기업.
여기다, 위풋.
위풋. 오.
위풋 테크놀로지 대표 민선기입니다.
지금 와서 보이는 첫 번째 저의 지금 소감.
네.
양말밖에 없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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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풋이니까.
아,
그렇죠, 그렇죠. 양말이 뭐 대표적일 것 같은데 혹시
네. 저희는 non-slip 양말만 개발을 하는데 그 종류가 현재까지 저희가 한 칠십여 종류, 칠십여 종류를 개발한 것 같아요. 예, 예, 그래서 종목에 맞게, 특성에 맞게 제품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와.
아, 역시.
아.
숨겨진 비밀이 있네, 혹시?
숨겨진 비밀이 있죠.
뭐지? 어떤 비밀이 숨겨졌지?
오? 우와.
뭐야?
안에도 있구나. 나 몰랐어.
그래서 저희 회사의 특징은 안쪽과 바깥쪽의 패드가 비대칭으로 돼 있어서 전면적을 지지해서 운동을 할 때 굉장히 효과를 많이 내준다고 볼 수 있어요.
네. 네.
그리고 세계 유일의 엄지에도 이렇게 패드가 붙어 있죠. 그래서 엄지에서 운동을 하다 보면 엄지에도 힘이 가는 경우가 많이 있으시죠.
네, 네. 맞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엄지에 패드가 있는 제품은 세계 유일의 폴리우레탄 위풋뿐이 없습니다.
이 폴리우레탄이라는 소재를 사용한 이유가 있나요?
폴리우레탄은 이걸 현미경으로 확대를 하면 microcell structure가 있어가지고 이 안으로 그런 충격과 습기가 흡수가 되면서 운동할 때 굉장히 편하겠죠.
음.
충격도 잡아주고 물기도 없애주고.
네. 어. 와. 이게 지금 대한민국 기술이라는 거죠?
그렇죠. 대한민국 기술이죠.
와. 저희는 언락커즈이기 때문에 테스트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예.
그렇잖아요.
아, 그쵸.
어, 좋죠, 좋죠.
자, 가볼게요.
오케이. 오!
어, 여기까지 왔어요. 여기까지 왔어요.
왜? 우와! 진짜 이게 근데 거짓말 안 치고 진짜 대박이에요. 너무, 너무 안 가.
안 가지? 안 가.
진짜 안 가.
신발 안에서 발이 미끄러지는 정도를 보기 위해서 신발 그 안쪽 면에다가 압력 센서를 부착해갖고 발이 그 신발 벽에 이렇게 안쪽 벽에다 부딪히면 얼마나 세게 부딪혔느냐, 그걸 잴 수 있는 센서를 저희가 설치해놓고 그 힘을 측정했거든요. 위풋 양말 같은 경우는 미끄러지지 않으니까 그 벽에 부딪히는 힘이 적다. 그런 식으로 해서 저희가 위풋 양말이 신발 안에서 덜 미끄러진다는 것을 저희가 찾아냈습니다.
와.
와.
와, 진짜.
와, 저기 선수들 있다.
선수분들도 지금 연습을 열심히 하시는데.
자, 오늘 오스마르 선수가 보여줄 이 경기는 사다리 경기거든요. 자, 아주 짧은 보폭에 발의 움직임이 많기 때문에 이 논슬립 양말이 얼마만큼 효과가 있는지 직접 한번 보여줄 겁니다.
사다리 경기요? 네. 네네네. 음.
Are you ready?
파이팅!
Ready, get set, go!
오.
가벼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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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벼워.
와, 확실히.
그치, 돌아서.
중심이 아주 잘 잡히고. 와우.
아하. Ready, get set, go! 아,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왼발.
와, 빠르다.
와.
와, 빨라, 빨라. 야, 이게 확실히 다르네.
진짜 섬세하다. 와.
어? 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자, 세 번째 검증해볼 경기는 지그재그 달리기입니다. 준비, 출발!
와.
와, <laughs> 호흡 봐봐, 호흡 봐봐.
와, 진짜. 너무 맛있. 와.
그치, 그치, 그치.
와, 진짜 다르구나.
타닥, 타닥, 잔발.
따닥, 따닥, 따닥.
와, 자, 안 미끄러지는 거 봐봐. 아, 오케이.
와.
Ah, thank you so much for your time.
Wow.
We had a simple test, and you all worn both, just regular socks and non-slip socks. Do you find any difference?
Uh, normally when I get new pair of socks, I need to train in them for a few days, for a few weeks, you know, to feel comfortable to wear them in a game.
Oh, yeah. mm-hmm.
But yeah, even just in the testing, few short minutes of, of working, uh, I feel like they're ready to be played in the game.
테스트에서 봤던 것처럼 좀 사소한 차이가 좀 경기장에서는 좀 큰 차이를 느끼거든요. 음. 그래가지고 이렇게 테스트 해봤을 때 시간적으로 증명이 되니까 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Actually, I've been wearing them for eight years already.
<laughs> 여러분, 놀랍겠지만 양말 하나로 인생이 바뀔 수도 있습니다.
진짜예요.
대한민국 스포츠의 힘과 스포츠의 미래를 알아보는 시간, K-Sports Unlocked! 다음 주에 만나요.
바이바이.